고속터미널이 왔습니다. 경부선 3층은 온통 크리스마스 장식들로 바뀌었습니다. 북극곰, 눈사람, 눈 내리는 가로등 장식, 눈이 오니까 마음마저 설레이는데요. 반짝이는 예쁜 리스, 이미 반짝이고 장식들이 많이 돼 있는 트리 종류도 너무나 많아요. 저는 요 트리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찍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트리의 스타일을 좋아하시는지 궁금하네요. 구경하시면서 캐롤 좀 듣고 가실게요. 크리스마스 하면 오너먼트가 빠질 수 없죠? 컬러별로 다양하게 정말 많은 종류가 있어요. 이 중에서 저는 골드 오너먼트가 고급스럽고 눈부셨어요. 너무 예쁘죠? 그러나 깨질 위험이 있어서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갈란드도 있고요. 요런 볼도 있습니다. 눈을 상징하는 화이트 시리즈 사슴도 있고요. 장식들이 많아요. 이렇게 골목마다 전부 크리스마스 장식들로 다 바뀌었어요. 원단으로 만든 오너먼트도 있어서 따뜻해 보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양말 모양과 별 모양의 오너먼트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준비도 안 됐고 여기서 모르더라고요, 내용을.
눈사람도 있고요. 한 박스에 다양하게 아이템이 들어있는 ornament도 있더라고요. 유리 안에 들어가 있는 ornament도 있고 종 모양 ornament도 있어요. 깃털이 달린 새 모양 ornament도 있어요. 골드 ornament입니다. 유리 안에 바스락거리는 비닐 같은 것이 들어있어요. Ornament 종류도 너무나 다양하게 많지요. 요 전구는 이번에 신상이라고 해서 찍어봤는데요.
딱 눈에 들어와. 못 본 것들은. 네.
별 모양인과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어댑터가 7,800원인가? 비슷해.
어,
예쁘더라고요.
하셔도 돼요.
트리는 개인적으로 150cm 정도면은
하셔도 돼요.
집에 두기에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전구를 달아주고 ornament들도 달아주고 장식할 게 많죠. 예쁘긴 한데 유리 제품의 ornament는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 구입했을 때 많이 파손된 적이 많았었거든요. 그래도 예쁘고 고급진 걸로는 유리 ornament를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양초도 있고요. 여러 컬러와 모양의 양초도 있고요. 길게 꽂을 수 있는 양초도 있습니다. 건전지를 이용해서 꽂을 수 있는 양초도 있는데요. 저는 이 모양이 참 예뻤던 것 같아요. 리본은 체크 리본이 거의 기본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니트 재질의 리본도 있고 벨벳 컬러의 리본도 있습니다. 박스 포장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세 가지 색상을 가장 많이 사용해요.
제일 잘 나오는데.
너무 예쁜 크리스마스 장식들이 곳곳에 너무나 많아서 찍어봤고요. 다람쥐 모양의 오너먼트도 귀여웠던 것 같아요. 열매 갈란드와 길게 돼 있는 갈란드도 활용도가 참 좋거든요. 많은 조화도 있고 축복과 행운의 뜻을 가지고 있는 크리스마스 대표 포인세치아 조화입니다. 요 부시는 개인적으로 사서 잘 사용했고 좋아하는 부시라서 소개해 봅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마음마저 설레이는 소품 시장이었습니다. 좋은 정보 되셨길 바래요.